Full name 다르윈 가브리엘 누녜스 리베이로, 일명 다르윈 누녜스는 우루과이의 99년생 신성입니다. 키 187에 81kg로 탄탄한 신체 조건을 가진 그는 양발 능력이 좋은 최전방 스트라이커인데요. 음바페, 홀란드, 블라호비치와 더불어 향후 유럽 축구를 지배할 라이징 스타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빅리그 빅클럽들의 관심을 온몸으로 받고 있다는데요. 우리가 이 선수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이번 카타르 월드컵 H조 첫 경기 상대인 우루과이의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만능 발베르데와 핵이빨 수아레스도 아닌 이 어린 선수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녜스는 우루과이의 CA 페냐롤 유소년팀 출신으로 2017년 1군에 데뷔했는데요. 스페인의 UD 알메리아를 통해 데뷔 2년 만에 유럽 진출에 성공했고 한 시즌 32경기 16골 2도움으로 재능을 인정받게 됩니다. 다음 시즌 포르투갈의 거상 벤피카로 이적하게 되는데 리그 전체 가장 비싼 영입과 동시에 클럽 레코드까지 경신하게 되는데요. 첫 시즌 40경기 14골 10도움으로 리그 적응을 마무리하고 이번 시즌 리그 28경기 26골 4도움으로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챔스에서도 6경기 6골이라는 미친 활약으로 벤피카를 8강까지 이끌었는데요. 누녜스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챔스와 포르투갈 리그를 폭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큰 몸집과 더불어 발도 빠른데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상대 뒷공간을 허무는 라인 브레이킹이 일품입니다. 중앙보다는 사이드로 이동해 수비수를 끌어내다 순식간에 박스 침투를 시도해 찬스를 만드는 것이 최대 무기인데요. heatmap에서 확인할 수 있듯 센터백과의 무리한 대결보단 주로 좌측면으로 빠져 풀백과의 매칭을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때 센터백까지 끌려오면서 윙어와 중미의 침투를 도와주는데요. 꽤나 준수한 스피드와 피지컬로 풀백을 괴롭히기 때문에 상대 사이드 수비들이 매번 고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 결정력 또한 탁월한데 21-22 시즌 그의 스탯을 보면 슈팅 대비 유효슛 비율이 62.3%로 정확도가 높고 경기당 기대 득점이 0.44인 반면 0.88골로 기대 득점 대비 2배를 골로 성공시켜 득점 찬스를 놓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득점 대부분이 뒷공간 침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 센터백들의 발빠른 공간 커버가 필요한 선수입니다. 또 슈팅 기술이 좋아 어떤 상황에서든 칩슛이나 발리슛처럼 다양한 슈팅을 시도하는데요. 발목 힘까지 좋아 어려운 자세에서도 양발 모두 굵직한 슈팅을 날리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큰 키에 점프력도 좋아 헤더 능력까지 좋다는데요. 온몸이 무기라 골문 앞에서 절대 기회를 놓치는 선수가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누녜스에게도 치명적인 단점이 뚜렷이 보이는데 투박한 볼터치로 인해 플레이가 전반적으로 세밀하지 못하고 공간 침투 후 2차 동작이 매끄럽지 못해 찬스 미스나 턴오버 역시도 상당히 많습니다. 축구 지능이 좋아 센스 있는 이타성을 보이면서도 터치의 투박함이 드러나면서 연계 플레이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이는 기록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데 패스 성공률이 리그에선 68%, 챔스에선 56.5%라는 경악할 수준의 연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 공을 가지고 올라가거나 만들어주는 데엔 어려움이 있는 선수라는 건데요. 뒷공간 커버와 침투 패스가 계속 저지되면 전방에 고립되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려앉는 수비를 하는 팀을 만나면 고전을 면치 못한다고 하네요. 뛰어난 피지컬과 활동량, 체력을 기반으로 넓게 움직이다 골을 터뜨리는 모습은 그의 투박함과 함께 대표팀 선배 카바니를 딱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누녜스는 탁월한 신체 조건으로 라인 브레이킹과 골 결정력이 상당히 위협적인 선수입니다. 반면 투박한 볼터치로 세밀함은 좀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여러 빅클럽의 관심과 함께 향후 월클의 재목으로 평가받는 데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공간을 찾아 들어가 득점을 성공시키기 때문입니다. 월드컵에서의 첫 경기는 토너먼트 진출에 가장 중요한 매치이기 때문에 우루과이전을 대비하면서 수아레스나 발베르데 못지않게 우리 대표팀이 방심해선 안 될, 아니 가장 주의해야 할 선수가 바로 다르윈 누녜스입니다. 과연 신성 누녜스는 빅리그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지, 또 월드컵 대한민국과의 대결에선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지 않으세요? 알고 보면 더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 오늘 영상으로 라이징스타 누녜스에 대해 궁금증이 풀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아, 구독은 무료입니다. 안녕!